We Become What We Behold인데 뭐 풀탐 짧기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그 되게 재밌다고 하네요. 해보죠. 그냥 기사 쓰는 거래. 우리는 우리가 보는 대로 된다. 우리가 도구를 만들듯이 도구도 우리를 만들다. 뭐 실제로 한 말은 아님. 마우스로 움직인 후 클릭. 우훗 멋진 모자. 귀여워. 여기 있네. 커플. 아주 방을 잡아라. 너무하지 않냐? 그냥 둘이 사랑하기 냅두지 정말. 네모. 어이구야. 미친 네모의 습격. 점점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생겼네. 얘를 찍어도 될 것 같은데. 네모를 겁내는. 이거다. 동그라미는 네모를 무서워한다. 엥? 기분이 나쁘구만. 그거 말고 좀 재밌는 거, 오케이, 자극적인 기사를 한번 찾아보자고. 오. 네모는 동그라미를 무시한다. 이건 아니야? 이것도 아니야? 저 사람들이 소리를 지를 때, 오케이. 이게 뭐야? 사이 좋은 사람들이나 나오는 걸 누가 보겠어. 방금 소리 질렀는데. 됐다. 동그라미는 네모를 미워한다. 어머. 동그라미는 네모를 미워한다. 이건 이미 한 번 했잖아. 싸우기 시작하는데. 엥? 점점 평화는 지겨워. 거의 모두가 모두를 미워한다. 야, 너무 모두가 모두를 미워한다. 1. 뭐지? 변태는 뭐야?
계속 이걸, 뭐야 이건. 모자 유행은 다 끝났어. 못 들었어? 그렇군요. 어? 어머! 두려워하라, 분노하라. 어머! 두려워하라, 분노하라. 어머. 어머, 이게 뭐람? 모자이크 파티야! 미쳐버리겠네. What? 두려워라, 분노하라. 이게 뭐람? Patreon 서포터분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당신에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뭐. 결국 살아남은 건 이 커플이구만. 재밌었습니다. 예.